블루입니다. 제가 오늘은 첫 방송이자 마인크래프트 1.3.1 곤충 모드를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기본템이에요. 절대 제가 꺼낸 게 아니랍니다. 일단 이 기본템으로 생활을 해보죠. 어? 이건 왜 이렇게 안 좋아? 헐, 뭐? 한번 좀 데미지 있나 봅니다. 계속 계속 되네. 사마귀 기억인가 보다. 일단 몬스터 하나를 꺼내보죠. 저는 일단 무기로 이걸 봅시다. 그러고 이걸 꺼내보죠. 자, 자, 죽였다. 아이템이 나는군요. 이거 활인 것 같은데? 한번 쏴볼까요? 안 쏴지네. 이게 바로 사기라는 것이다. 그리고 제가 럭키블록 모드를 해제해버렸어. 으악! 이 무기가 사기일 줄이야. 이 무기는 제가 직접 조합한. 이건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저절로 스폰. 뭐, 세다. 오, 역시 대단하구만. 이런 식으로 생존을 하면서 몬스터들을 이기는 거 죽여가지고 아이템을 만들면서 그런 식으로 생존하는 모드인 것 같네요. 잠깐만요. 자, 다시 한번 이제부터 본격적인 생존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대충 알았으니 뭐. 오신. 그것보다 배고픈 게 문제구나. 먹어. 이거 먹자. 이거 뭐야? 아무 효과도 없는 것 같은데. 아이씨, 뭐야. 멀린. 아, 나 죽겠다. 어? 뭐지? 진짜 절대 안 해놨습니다. 부활초인가? 일단 남을 캐줘.
이 기록에는 저 몬스터밖에 없는 것 같네요. 뭘 좋아하나 볼까나? 어? 어? 무기를 업그레이드 했습니다. 아, 다음으로 업그레이드 할 건. 오케이. 해줘. 응, 좋았어. 어디 일로와. 오케이. 야야야야야야, 너 뛰지 못해. 먹자. 쫄깃 잘 죽입시다. 헛! 이거 곤충모드 까니까 있더라고. 아, 맞다. 사막, 사막. 안 돼. 죽었죠. 아, 맞다. 인벤 세이브. 솔직히 인벤 세이브 해야 되지 않습니까? 저 이걸 얼마나 힘들게 구했는데요. 지금은 부모님이 있어서 목소리 크게 못 내는 점 죄송합니다. 아, 맞다. 사막을 쓰면 안 되잖아. 아, 그 무기일 때만 그런 건가? 얘네 뭐지? 오징어야, 오징어들. 오징어들, 오징어, 오징어. 에세세세. 사막이다. 사막이다. 어, 철? 철, 돌을 안 캐도 된다. 돌 안 캐도 돼. 이거 이득인데? 이득? 야, 일로와. 야. 이거 만드네. 어? 좋았다. 진동대기? 진동대기. 닭고기 먹어? 거저저저. 아싸, 안 걸렸다. 그 몬스터를 찾아서 아이템들을 얻어봅시다. 잘 안, 뭐, 그다지 많진 않은 것 같습니다. 뭐, 이런 애들은 이렇게 소환을 해줘도 약해. 약에 약해. 으흐흐, 얘는 왜 이렇게 세? 죽어! 이런 고스톨이 나오는구나. 헛! 이건 뭔지 모르겠, 뭐지? 어? 어? 엥? 어디 도대체? 어?
저기 몬스터가 있는 것 같은. 저기 있다. 죽이러 갑시다. 쟤네를 잡으면 이득이죠. 근데 갑옷이 없었다면 난 얼마나 약했을까. 동굴에 있는 거 보면 그 암스타 같은 놈. 나 구해야겠다. 인벤토리에 보면 그 때문에 죽었다고 한다는 거예요. 히히. 어디지? 그거보다 그 드래곤이 있어야 돼요. 드래곤을 잡아야 이 무기를 강화시킬 수 있는데. 어? 드래곤을 찾아서. 헛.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 헛. 나서 이제 필요한 게 어? 어? 만들었으니까 이걸로 강화해야죠. 드래곤이 많이 필요하네. 갑시다. 부모님이 있어서 다시 한번 말합니다. 부모님이 있어서 목소리를 크게 못 내는 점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. 암스타라. 암스타. 암스타. 대박. 아니, 밖에 몬스터가 많잖아. 네, 이놈. 어쩌. 저기 있는 줄 몰랐지만 간다. 이 녀석 잡으러. 뭐야, 뭐야, 뭐야. 아이씨, 징그러워. 어디서 지나가는 거야? 우리 막 숨네. 징그러워. 징그러워. 엄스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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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젠장. 들렸군요. 내일은 애블님과 야생능력자를 할 수 있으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활동. 뭐야? 여기 이득, 여기 이득. 여기 이득, 여기 이득, 여기 이득, 여기 이득. 있는 애들 다 잡자, 다 잡자.
나 죽여, 다 죽여, 다 죽여. 어? 그래, 저기다, 저기. 여기, 여기, 여기. 나이스. 오케이. 울. 응, 응, 응. 맞춤. 강화, 강화. 뭐지? 아, 강화해야 되는데. 강화하자. 방해, 너무, 방해, 너무, 방해, 너무. 방해, 너무. 못하네. 아, 이거 하나 부족해. 한 마리, 한 마리. 한 마리. 자. 한 마리만 딱, 한 마리만. 자, 이거는. 진짜. 안녕. 안녕, 안녕. 득. 득이죠, 득. 이제 또 강화를 시키네요. 막대기, 막대기, 막대기. 응, 이게 뭐지? 이거 뭐지? 나 잡을 수 있나? 오! 그럼 벌레 아이템이네? 체주, 체주. 됐다. 나 죽어라. 벌레를 채집합시다. 오, 좋았어. 이거 벌레가 숨어있네. 신기하다고는 안 느껴지네. 핫. 뭐 만들 수라도 있나? 만들 수 있어. 뭐지, 벌써 저 칼을? 계란칼을? 아, 넌 죽여. 난 죽이러 왔다.
끝. 어쩌다 이 칼. 지금부터 전 매일매일 강화되면서 매일매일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, 오? 이건 shift를 누르면? 오, 이 칼 능력이다. 그럼 매일매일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블루였고요. 다음 주에 아니면 내일 곤충모드 생존기 2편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목소리 작은 점 정말 죄송합니다. 그럼 바이.